다음 주 우리 스키즈 오니까 막 각오해라. 네, 무대 막 찢어 놓을 거니까 막.
아, 왜 그런 소리를 했어?
네. 그러니까. 또 이게 또 정말 큰일 날 뻔한 분이 한 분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무슨 일이죠?
우리 창빈 씨, 이제 괜찮아. 뭐 창빈 씨 오늘 이렇게 네.
그 티비를 보고 있다가 제가 끙끙 앓면서 이거 어떻게 들지도 못하고 내려놓기도 힘들 때 있잖아요.
어. 어, 네네네.
그때 한이를 아, 하나 하나 이래가지고 한이가 그걸 잘 듣고 와가지고.
네.
지금 창빈이 형 운동을 너무 잘하는데 등도 너무 좋고 이제 보시면 팔도 어깨도 좋은데 가슴이 살짝.
네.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네요. 창빈 씨는 가슴이 좀 약하다. <laughs> 우리가
아, 우리 스테이가 저를 좋아하는 좋아하는 이유가 가슴이었는데.
우리가 필릭스. 네. 네. 이게 좋은 말이나 이게 뭐 장점 같은 걸 주로 이제 쓰잖아요. 창빈 씨의 시끄러운 말투가 탐난다. 이렇게 얘기를. 네.
정말 너무 재밌고 항상 분위기
네.
시끄러운 게 매력이다.
메이커라고 생각해요.
그 저희 릭스가 살짝 돌려서 그 저희 릭스가 살짝 돌려서 네, 이걸 잘하거든요.
네. 네. 아, 돌려.
네.
돌려서.
바로 정강이를 딱 기회다 하고 그냥 적은 거예요.
한번 살짝 거슬렸다면 고마워요.
네. 주로 어떨 때?
먹을 거 앞에 있을 때랑.
우와! 귀에서 피난다고 하면 어, 왜 미안 미안 미안.
차라리 피자 왔어. 딱 봤는데 그게 포테이토 피자다.
우와! 삼, 이, 일,
자,
일.
아, 저 사람 스테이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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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어, 어, 스키즈 노래? 어, 어, 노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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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어, 어, 스키즈 노래?
같이 이걸 했었는데 아이를 위해 새롭게 만든다는 게 저게 살짝 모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이에스티피입니다.
네.
아니면 약간 무심한 듯 그냥 걸어가다가 어?
약간 지나가다가
예. 지나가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아니어가지고 뭐야 이거.
아니 에어팟 끼고 있으면 어떡해.
아니지, 약간 이런 거지. 한 사람은 가면서 매니아 이러고 그거 듣는 사람은 핑 핑, 듣는 사람은 핑 핑.
아, 저희가 인사가 이거잖아요. 네. 기지개를 필 때 이렇게 기지개를 하는 거예요. 아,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
어. 그러면 딱 보고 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원래 그렇게 기지개 핀 사람이 어떻게?
확실하네. 그러면 좀 곤란하지?
원래 자기 방에 좀 특이한 거 있다 하는 멤버 있나요?
아. 어, 저 방에 냉장고 있습니다. 오, 냉장고.
아, 냉장고가 따로 있어요? 그럼 전기세는 n분의 일 해요? 저, 이 냉장고가 전기세가 엄청 나오는데?
아, 그래요?
네.
아, 야, 바로 빼.
코드 뽑아 오늘 가서.
사실 얼마 전에 처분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처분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
야, 근데 솔직히 안 쓰잖아. 안 쓰잖아.
쓰긴 씁니다.
아, 써?
아직 쓰기.
쌤 씨.
저 그 사이즈가 다른데 뭘로 할까요?
사이즈가 다른데.
더 큰 걸로 해요.
어, 요쪽이 더 끼네.
큰 걸로, 큰 걸로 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요쪽이 더 끼네. 어, 요쪽.
리벅지!
리벅지.
리벅지!
단단해, 어 단단해.
우리 노벅지. 아, 지가.
이야. 지가.
야.
아, 또 창빈이 형이야? 와.
야, 이 정도면 나중에 우리 창빈 씨를 해부를 해야 돼요. 예. 복근 만들기로 약속을 했다고 들었는데.
아, 이게 정확하게는 약속이 아니고 내기죠.
복근을 자기가 만들면은 비싼 고깃집 데려가가지고 고기를 사주는 거고, 형이 만약에 못 만들면 저한테 이제 고기를 사주는 건데.
네.
어. 이게 오다 말았어요, 복근 그 친구가. <laughs> 형 나 갈게 이러고 오다가 유턴했어요.
아, 오다가 유턴했구나.
뽀뽀.
아!
음악 주세요.
Let's go, let's go. Let's go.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하고 해도 돼, 받아. 쿠키 쿠키. 야 말 쿠키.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해. 바다 코끼리.
자,
바다 코끼리. 어, 형 애칭이 아니에요. 바다 코끼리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아냐고. 아, 귀여워.
아,
엄청
짧게 짧게 한 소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원이니까. 네. 하늘색 좀 해줘요. 뻘쭘하니까.
한 박자 치고, 두 박자 치고, 세 박자 치고, 하나, 둘, 셋, 넷.
후 그날의 향기가 스물다섯 스물하나.
하나
하나
너 부르는데? 하나.
나.
오, 궁금하긴 하다. 야, 나지.
그때 꼴등이 리노 씨였어요. 리노 씨 기억나세요? 이천십구 년.
어, 얼핏 기억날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렇게 과거에 연연하는 편은 아니에요.
아. 전 칠 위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빈이 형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창빈이 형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창빈 씨가 꼴찌예요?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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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요즘 저보다 너무 귀여워요.
아, 아. 나보다.
야, 그렇다고 칠 번을 주냐?
육 위. 저 육 위를 찬이 형으로 하겠습니다.
야, 아, 창빈이보단 나. 왜, 왜 기분이 안 나쁘지?
리노 형으로 가겠습니다.
아,
필릭스 형으로 가겠습니다.
야! 왜 내가 사줬던 가방 어떻게 됐어?
현진이 형으로 하겠습니다.
어. 야, 그럼 난 일단 끝난 거냐?
이유에서?
어?
난 일단 끝난 거야?
어, 끝난 이유가 뭐예요?
어, 카페에서 이제 커피도 사줬습니다.
네.
아, 그럼요.
야, 커피가 가방이.
많은 걸 사줬죠.
커피가 위다. 커피랑 가방을 비교를 할 수가 있니?
저는 한이 형으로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
<laughs>
진짜? 자, 한 씨도 놀란 것 같은데 지금. 훈련사자도.
아, 저번에 막 옷도 주고 막 맛있는 것도 주고.
옷! 가장 아쉬운 거는 여기서는 이제 필릭스네요. 전체적으로 약간 폭신폭신한 좀.
네, 정말 폭신폭신하고 그 고기가 폭신하고 그 고기가
날 돼지로 보냐?
아니 아니, 내가 돼지라고 하지 않았어. 아, 고기라고 말했지.
아, 고기.
아, 근데 정말
이제 복숭아 유닛이라고 이제 부르나 봐요.
오.
네. 자, 어떻게 가능한가요? 이거 하나 남았는데 창빈 씨하고 쓰고 계시죠?
아껴니 뭐.
네. 자, 그러면 우리 세 분이서 자, 그러면
입술 봐봐. 와, 진짜 킹 받는다.
자, 우리 스테이의 소원 마지막 소원입니다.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우리 복숭아 유닛 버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나왔다, 나왔다.
써 있는 거 봐.
야! 미쳤다. 네, 어, 창빈 씨 화가 많이 났네. 전화가 안 왔어요? 왜요?
애기한테 전화가 안 와. 애기한테 전화가 안 와.
안 왔어. 둠칫 기억력 스테이 댄스.
예.
한 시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네. 인트로 스타트부터 한번 다 같이 네. 외치면서 시작하죠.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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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진!
어, 약간 헷갈리기 시작했어. 비슷비슷한 동작.
맞아요. 네, 맞아요. 자기만의 스타일로
헷갈리네. 어, 한시 지금 스타트 좋은데요? 네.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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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자, 아.
근데 이가 있습니다.
네, 한시.
이가 있습니다.
한시.
이엔이가 네. 덕이를 쳤는데.
맞아, 왜 덕이를 치고 그래?
저는 머리를 휘둘렸거든요.
각자의 스타일이야.
사 강전, 사 강전.
어, 우리 한 번도 안 해본 우리 리노 형이 한번.
리노 씨부터 시작할게요. 리노 씨부터.
시작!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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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오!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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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맞아요. 잠시만요. 맞아요. 맞아요. 잠시만요.
그 둠치 둠치 이 동작을 너무.
둠치 둠치 와, 칠 년 어디 안 가네.
한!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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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이거 딱 봐도.
자, 이제 삼 파전이에요, 삼 파전.
삼 파전.
준결승입니다, 준결승.
오케이.
자, 어, 리노 씨는 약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이 형, 이 형 되게 잘 올라왔어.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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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어, 어, 누구? 리노! 리노! 오, 육, 칠, 팔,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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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블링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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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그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처음에 처음에 크로핑 아 깜짝 놀랐어요.
이어서 다 이어서 다 이어서 자, 창빈 씨 응원하실 분.
크로핑이 나오고 크로핑이 나오고
쓰리라차 내가 응원해주지.
고맙다.
자, 한 시간 오케이.
같은 숙소니까 같이 응원해.
자, 두 분이서 응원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알지? 알지? 하나, 둘, 셋, 넷. 하자, 하자, 화이팅 점프!
혼자만 한 것 같은데.
할게요. 리노 씨 응원.
제가 비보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승민 씨의 비보잉 응원.
Yo, let's go.
자, 리노야 잘해. 자, 리노야 잘해.
야, 잠깐만, 괜찮아. 까불지 말라고!
죄송합니다.
너, 너 왜 까불었어?
죄송합니다.
야, 시작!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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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 어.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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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 정확했어.
둠칫 둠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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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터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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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칠, 팔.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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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좋았어, 좋았어. 이어가, 이어가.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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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 도발 댄스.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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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도 몰라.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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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 퍼펙트. 이어서.
둠칫 둠칫.
어, 퍼펙트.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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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아,
역시 You did it, man.
자, 이렇게 해서
열심히 안 할 것 같이 하더니 너무 열심히 한다. 야, 뭐 바뀌었어.
그럼 지금까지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안녕.